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이메일을 사용하는 분이라면 모든 분들이 갖고 계실 계정이 구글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지메일은 엄청나게 보편화가 되어 있죠. 지메일은 워낙 편리하긴 하지만 일정 부분 이상 용량을 차지하게 되면 매달 용량 늘리는 비용을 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기본 십오 기가를 제공해주는 것으로 헤비 유저가 아닌 이상 용량으로 문제될 일은 그다지 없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오래된 이메일들을 삭제하고 싶을 때가 발생되곤 합니다. 제 경우에도 십구 기가의 기본 용량을 제공받긴 했지만 지메일에 무려 삼 점 이 기가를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오랜 이메일이나 특정 기간 동안의 이메일을 삭제하거나 확인하고 싶을 경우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지메일에 로그인을 하셔야겠죠. 바로바로 설명드릴게요. 아마 대부분은 특정 기간 이전 메일을 다 보고 싶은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에는 상단의 메일 검색 부분을 누르셔서 before, 이전이죠. B E F O R E 그리고 콜론을 누르시고 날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떻게 할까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전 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럴 때에는 이공이사 슬래시 공일 슬래시 공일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전 메일을 다 보여달라는 의미고요. 여기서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쭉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오십육 개를 발견을 했네요. 가장 오래된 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거고요. 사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 이메일 계정은 제가 사용하는 세컨 메일 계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까지밖에 없지만 아마 지메일 오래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이천십 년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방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특정 이메일을 확인하고 싶다면 고급 검색을 누르셔서 발신자 기준으로 검색을 할지 아니면 받는 사람, 제목, 포함하는 단어, 제외할 단어 등등등의 여러 가지 필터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이메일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은 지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어 이거 지워도 돼 라는 확신이 드신다면 누르시고 삭제를 누르시면 지워집니다. 간단하죠? 방금 보여드렸던 건 특정 기간 이전에 있는 메일들을 싹 확인하는 거고, 반대로 특정 기간 이후를 확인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before라는 문구 대신에 애프터를 누르시면 됩니다. A F T E R 이라고 하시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의 이메일을 확인해 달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오늘 받은 이메일도 있네요. 그리고 쭉 내리다 보면 이십사 일, 십구 일 쭉 나오고 일월 일일이라 그랬으니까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넘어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일월 일일 이후에 받은 이메일들의 목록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두 가지를 합칠 수도 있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예를 들어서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일일 사이에 있는 이메일을 확인하고 싶다. 그럴 때는 애프터 그대로 냅둬 주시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before를 뒤에 넣어주시면 돼요. B E F O R E 그리고 콜론 누르시고 이공이사 공이 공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첫 번째 애프터의 문구만 해석을 해보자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걸 보여줘. 대신에 뒤에 before를 넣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전 거 기준으로 보여줘 라는 겁니다. 그래서 검색을 좀 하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and 검색이라고 해서 앞에 있는 조건과 뒤에 있는 조건을 둘 다 만족하는 것만 보여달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일일 사이에 있는 메일만 보여주는 명령어예요. 눌러볼게요. 됐죠? 그러면 보시면 상단에 일월 삼십일일 날 받은 거 있고요. 쭉 내리다 보면 일월 일일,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딱 기간만 나오는 거고요. 여기에서 당연히 추가적으로 보낸 사람의 기준이라거나 받는 사람, 제목, 포함하는 단어 등등등을 추가적으로 검색할 수 있으니까 원하는 이메일을 쉽게 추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메일 삭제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특정 기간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정리할 수 있으니까 요걸 활용해서 원하는 메일을 쉽고 빠르게 찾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지메일 꿀팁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